왔어요. 토끼는 깜짝 놀라 눈이 동그래졌어요. 두리번거리던 두더지가 말했어요.
아령아, 수박해, 수박.
무슨 책이야? 나도 보여줄래? 토끼는 두더지에게 책을 읽어주었어요. 두더지가 웃다가 그만 책을 찢기도 했지만, 알아봐 옮겼어? 토끼는 둘이 있어서 즐거웠어요. 두더지야, 넌 참 좋겠다. 땅굴만 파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잖아. 너도 나랑 땅굴을 파면 되지. 그래, 같이 친구 집에 놀러가자. 두더지는 앞발로, 토끼는 삽으로 땅굴을 팠어요. 앞으로 앞으로 두더지가 힘차게 외쳤어요. 앞으로 앞으로 토끼도 따라 소리쳤어요. 둘은 박자를 맞춰 열심히 나아갔어요. 아, 일로 와봐. 불편하다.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불편해. 이리 와. 어? 이리 와.